총 65개 질문이 나왔거든요.
네.
그래서 딱 3개만 해볼 건데 1부터 65까지 중에서 숫자를 하나씩 불러주세요.
네. 네.
그러면 그 번째의 질문을 제가 질문을 무작위로 드릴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, 1부터 65까지.
1부터 65요?
네네. <laughs>
어, 4번.
4번. <laughs> 등번호니까.
4, 16, 24.
저번 3월 A매치 보셨는지, 혹시 보셨다면 어떤 감회가 들었는지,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.
아, 경기는 여기서 못 봤어요. 경기는 못 보고 하이라이트는 봤어요. 근데 일단은 뭐 결과적으로 선수들이 다 잘했고 또 콜롬비아를 상대로 결과를 얻었다는 거는 정말 선수들이 좋은 경기력을 펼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이제 뭐 대표팀에 있는 선수들하고 자주 연락을 하니까 이제 뭐 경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또 하이라이트들 보면서 뭐가 좋았고 또 뭐가 부족했는지 저는 이제 애들하고도 그런 것들을 얘기하니까 결과적으로도 그렇고 내용적으로도 선수들이 이번 3월 달에 경기는 아시안컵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. 24.
봐.
28이었어요. 27.
7, 26, 25. 아, 이거. 역시.
언젠가 FC 서울로 돌아오실 의향이 있으신지.
의향이 있을까? <laughs> 나도 궁금해.
아, 네. 가고 싶다는 마음은 항상 있거든요. 네. 두려움도 있어요. 걱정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언제 어떻게 내가 이거를 결정을 해야 될지도 사실 그런 이제 고민을 할 때도 있고. 근데 마음에서는 항상 FC 서울에서 내가 좀 마지막으로 또 경기를 하는 것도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좀 더 이 유럽에서 또 이 좋은 이 리그에서 또 더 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항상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근데 나이가 이제 더 들고 내가 한국을 가게 된다면 또 사람들이 그거를 받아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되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막 생각들이 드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항상 FC서울은 그런 내가 처음 이제 프로에 데뷔했던 팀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꼭 한번 뛰고 싶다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죠. 제 마음. 50.
자, 국대 은퇴가 너무 아쉬웠어요. 유유. 기성용 선수 없는 A매치 내내 빈자리가 너무 컸어요. 현역 생활을 얼마나 더 하실지 궁금합니다.
현역 생활이요?
네.
딱 제가 어떻게 몇 년을 하겠다 이건 쉽지 않은 것 같고 예상하기가 어려우니까. 근데 그냥 제 느낌으로는 한 34, 5? 네, 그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요?
꼭 밟고 싶은 무대가 물론 이제 뭐 셀틱에 있었을 때 챔스도 가봤고, 예.
무대요? 지금은 사실 그런 욕심은 없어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더 어렸을 때는 챔피언스 리그도 뛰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축구를 재밌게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를, 내가 잘할 수 있는 내가 가진 장점을 좀 잘 재밌게 이렇게 매일매일 이 팀원들하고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무대면 저는 어디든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진로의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게 가장 이제 첫 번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혜진 자매가 출연하는 프로에 카메오로
네.
아,
드라마의
출연할 생각.
그거
카메오로 출연할 의향이 있는지.
드라마예요?
네.
<laughs> 카메오.
<laughs>
그거는 제가 봤을 때 와이프가 말릴걸요? 네. 제가 워낙 발연기라 제가 연기 연습할 때 같이 이렇게
그리고
<laughs>
파트너 한
<laughs> 대사도
도와줘?
번씩 해줬어요.
맞춰주세요, 집에서.
가끔씩 해줬어요.
오.
많이는 아닌데 완전 <laughs> 발연기라.
감정이입이 안 되죠.
네. 감정이입이 안 돼요.
번외 질문 하나 또 있습니다. 호날두예요, 메시예요?
메시.
저는 메시입니다.
메시.
메시파.
오케이.